일단 조금, 어, 눈여겨본 건요,
Hyundai and Boston Dynamics are a match made in heaven.
라스베가스는 아직 따뜻한가 봅니다. <laughs> 이분의 복장이 굉장히 뭔가 하와이인 해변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멋진 셔츠를 입고 나오셨어요. 아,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확실히 자유로운 그런 곳이었구나, 그런 회사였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나와서 이제 소개하는 것부터 대단히 관심 있게 지켜봤어요. 첫 번째 나와서 보여주신 게 바로 그 바퀴, 바퀴를 보여주셔요. 그래서 pnd 모듈이라는 거를 공개를 했습니다. 하나의 바퀴, 하나의 모터, 그 위에 모터, 아, 바퀴의 서스펜션. 아무래도 현대자동차이기 때문에 바퀴 있으면 위에 서스펜션 당연히 들어가야죠. 막 다니면 뭐 물건이든 사람 엉덩이 뼈든 다 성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바퀴 한 개, 서스펜션, 바로 그 위에는 모터, 그렇죠. 그리고 위에 상단부의 카메라 센서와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하나의 이런 pnd 모듈이라는 움직임을 구현하는 powertrain? 뭐 그런 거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걸 공개하면서 여러 가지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한번 일단 예시를 좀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퀴가 네 개가 붙어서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여러 가지 뭐 구루마라고 그냥 표현하겠습니다. 구루마인데 그 위에 이제 물건을 얹으면 구루마가 되고, 사람이 타면 어떤 탈 것이 되는 거겠죠. 뭐 킥보드, 보드, 뭐 휠체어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 친구가 이제 바퀴 네 개를 가지고 움직이는데 바퀴 네 개가 독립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어떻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마치 피겨 스케이팅을 하는 것처럼 아주 자유로운 움직임을 선보인다. 그러면서 어떤 곳이든 아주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expandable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어떤 데나 응용이 가능하다, 확장성이 대단히 용이한 그런 친구다. 여기 우리가 쉽게 아는, 요즘에도 이건 구현되고 있습니다. 우리 베란다나 햇살이 내리쬐는 곳에 화분 놓아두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예전에 화분 놓아뒀다가 옮기려면 화분이 이게 좀 무거워요. 안에 흙도 들고 나무도 있고. 그럼 낑낑거려야 되는데 요즘 뭐가 있습니까? 화분 밑에 화분 받침대 바퀴가 다 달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바퀴는 물론 이제 지금 우리 사람이 밀어야 되는데 이 바퀴만 해도 너무 고맙거든. 왜냐면 내 허리를 보호할 수 있어. 내 허리는 소중하니까. 그런데 이 녀석, 이 pnd 모듈이 적용이 된다면 어떻죠? 자기가 알아서 햇살이 내리쬐면 쫙 스며들어가지고 움직여가지고 햇살 받고, 또 밤에는 사람 안 다니는 곳에 이렇게 짱 박혀 유기적으로 자기가 알아서 시간에 맞게 돌아다닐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집안 구조를 바꾸는데도 바퀴를 활용해서 뭐 탁자, 테이블, 소파, 침대 이런 데 pnd 모듈이 있다고 상상을 해봅시다. 어, 오늘은 뭔가 느낌이 센치해. 나 센치한 느낌은 센치 모드로 바꿔줘. 침대 막 그 책상, 의자 서랍해서 막 센치 모드. 아, 오늘은 막 사람들 많이 오고 작업해야 되니까 넓은 공간 작업 모드 하면 싸사사사 애들이 그냥 촘촘하게 다른 데 이제 작업할 수 있게 쫙 펼쳐주지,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겠죠. 사무실에서도 이렇게 유기적으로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현실상에서는 사람들이 낑낑거리면서 옮겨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죠. 예약 버튼 하나, 설정 버튼 하나만 가지면 짜자작 어떤 회의 모드, 뭐 연구 모드, 작업 모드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
그런 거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조금 더 확장하다 보면은 가끔 보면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큰 재난들이 있습니다. 그런 재난 현장에 사람이 접근하기 힘들거나 도심에서 굉장히 떨어져 있어서 그런 이제 응급 상황들이 발생을 하는데, 그때 이 pnd 모듈을 좀 더 확장한다면 작은 병원, 이 병원 구조물, 병원 버스라고 할까요? 구조물 자체가 가는 겁니다. 정형외과, 뭐 수술실, 진료실, 뭐 응급실 여러 개가 쫙 뭐 각 도시에서 각 병원에서 있는 이 박스의 형태의 버스들이 쫙 등장을 해서 그 재난 현장에서 결합을 해서 하나의 단일한 병원을 바로 그냥 만들어버리는, 거기까지 한번 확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상상에 대한 그림을 보여주고요. 이 친구가 일단 바퀴 네 개가 다 따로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특별한 움직임도 가능합니다. 앞으로, 뒤로, 옆으로 뿐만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이렇게 좀 더 효과적인 이동이 가능하다. 한 아주머니께서 이제 어디 뭐 가족과 놀러 가야 될 것 같다 해서 즐거운 메시지를 받고, 네, 요 작은 동그란 탈 것에 탑니다. 요걸 가지고선 쫙 편안하게 건물 밑으로 내려오고 바로 도로를 달려서 여기 보시면 커다란 빅 사이즈의 그런 탈 것이 있어요. 뭐 버스라고 하겠습니다. 요 버스에 그대로 도킹해서 이 버스가 좀 더 먼 거리를 더 빨리 달릴 수 있게끔 그렇게까지 상상을 해본 것 같습니다. 현대는 이제 모빌리티 자동차들도 있고요. 또 로봇 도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통해서 로봇 관련돼서도 많은 device들을 개발하고 그쪽으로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떠오르는 화두, 바로 이 메타버스라는 어떤 가상세계 플랫폼, 요거에도 현대가 우리도 할 게 있다, 분명히 여기서도 우리도 한몫해야 되지 않겠니? 발빠르게 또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Robotics and the Metaverse, 로봇과 그 다음에 메타버스 어떻게 연결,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아직 메타버스에 관한 것도 정확한 그림이 그려지지 않고 지금 계속 그려지고 있는 중이라서요. 요거와 관련돼서는 나중에 또 한번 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메타버스, 그리고 나, 내가 메타버스에서 활동하고 있고 난 여기 현실 세계에서 존재하고 있는데, 메타버스라는 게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의 어떤 만남이잖아요. 그 만남을 누가 해주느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현대자동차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바로 이 robotics 그리고 모빌리티, 현대의 이 device들이 가능하게 해준다, 그런 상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예를 든 게요, 지금 나는 라스베가스에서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 일을 하고 있는데 내 집, 한국에 있는 내 강아지를 보살피고 돌봐주는 거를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서 현대의 device, 이 로봇을 통해서 걔 밥도 주고 쓰다듬어주고 똥도 치워주고 어떤 돌봐주면서 같이 놀아줄 수도 있는, 그러면서 이 현실 세계와 메타버스, 거기를 이 현대 device인 로봇가 하나의 교두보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영어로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Proxy, proxy, 대체한다. 그래서 smart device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메타버스 플랫폼과 같이 접목이 되면 이것이 진정한 메타버스, 현실과 가상의 만남이 아닐까? 요게 현대가 지금 구상하고 있는 어, 미래입니다.
그러면서 두 분이 또 깜짝 등장을 하는데, 이 첫 번째 이 하와이안 셔츠를 입으신 분은 이 좀 전에 보스턴 다이나믹스 관계자분이시고요. 여기 조금 훤칠하게 좀 키가 크신 분이 또 등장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이제 소개에 따르면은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빌 게이츠의 아이들, 빌 게이츠 형님들의 아이들인 마이크로소프트 관계자분이 나오셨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 보면은 애저라는 clouding computing 플랫폼을 제공하는 그 분야가 있습니다. 뭐 머신 러닝이라든가 뭐 어떤 프로그램 서버 구축, 여러 분야의 어떤 서비스를 해줍니다.
여기 아빠와 딸이 있습니다. 자율주행 모빌리티, 자동차에 탑승해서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아빠가 말합니다. 딸아, 우리 아주 재미있는데 너도 갈래? 딸이 말하죠. 어디? 아빠가 말합니다. Mars.
Mars.
화성, 화성. 화성으로 이렇게 그들은 가게 됩니다. 뭐 그렇다고 지금처럼 뭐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어디를 가서 줄을 쓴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게 아니라 이들은 이렇게 바로 화성으로 가게 됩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 안에서 바로 시작하게 됩니다. 이미 메타버스가 자리 잡은 세계에서 뭐 어디를 가려고 애를 쓸 필요가 없었겠죠? 바로 이들이 타고 있는 이 미래형 자동차가 현대 자동차에서 만든 자동차입니다. 이때 이들의 화성으로의 여행을 도와주는 네트워크 관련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구축한 디지털 트윈을 만드는 것을 바로 마이크로소프트가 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화성에서의 감각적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보스턴 다이나믹스사의 스팟이라는 로봇입니다. 스팟을 통해 화성의 폭풍을 느껴보고 화성의 암석을 만져볼 수 있습니다. 아이, 차가워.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현대 keynote에는 담겨있지 않은 회사가 자꾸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저만, 저만 그런 걸까요? 마치 제사의 회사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화성, 화성? 이 스팟 로봇은 도대체 어떻게 저곳으로 갔을까요? 걸어서? 뭔가를 타고 갔겠죠? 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바로 스페이스엑스. 그리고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의 그림자는 미래 산업 사회에서는 지울 수가 없는 그런 매직과도 같은 느낌입니다. 이 매직이 아니라 이 필기구 매직. 자, 현대 keynote에서 공개된 세 개의 회사, 보스턴 다이나믹스, 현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숨어있는 거대 그림자 일론 머스크의 모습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여기가 지금 좀 시끄럽습니다. 가온이 할머니 댁에 왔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빰빰빠밤 빰빰빰 빠밤 뽕.